고당도 플랫폼. 고당도 플랫폼을 활용하면 엄청난 이득이 많습니다. 왜 플랫폼이냐? 이 플랫폼을 기반으로 한 에이아이 전략과 빅데이터가 있기 때문입니다. 뭐 예를 들면 왜 고당도 플랫폼이 위대하냐? 자, 과거와 현재가 있어야지만이 미래가 있습니다. 오늘 매출에 복숭아 매출이 가장 높아야 됩니다. 이 말을 이해 못 하시는 분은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 매출이 차이가 좀 날 겁니다. 왜냐면 그래도 과일 전문점은 과일이 주 품목이며 약간 어 뭐 고당도의 뭐 플랫폼의 능력, 대중수 제철 과일이 강해야 되거든요. 메인이 있어야 됩니다. 메인. 오늘의 메인은 복숭아가 메인이 되어야 합니다. 물론 수박 참외가 기본 베이스가 나가죠. 하지만 수박 참외는 뭐, 뭐 그런 걸 따지면 얼리 어답터가 아닌 거예요. 과일을 진짜 좋아하면 복숭아에 오늘 돈을 썼어야 되거든요. 이 얘기는 과일은 뭐다? 기호식품이다. 오늘 복숭아 매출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복숭아 매출이 말 예를 들면 뭐 오십만 원, 사십만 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나왔다. 이러면 칠, 팔, 구는 그냥 매출이 진짜 보장입니다. 날씨가 뭐 비가 막 오고 이러면 가장 치명적인 게 수박 매출이 확 떨어집니다. 하지만 복숭아는 이맘때 딱 한 번 먹거든요. 그래서 어 뭐 요즘은 오늘 매출이 복숭아가 굉장히 중요했다. 음. 남보다 한 템포 빨랐다. 하지만 어 이번에도 복숭아를 나는 그렇게 막 고마진을 보지 않았습니다. 일부러 적정 마진에 좀 풀어줬습니다. 왜냐면 내가 수박을 조금 장 대형마트 대형 유통대에 쓰는 방식대로 처음 나오는 물건을 좀 할인해갖고 파는 게 안정적인데, 내가 아 조금 욕심을 내갖고 그 수박 꼭지 말라갖고 손해를 좀 봤다고 말씀드렸죠, 제 앞전에. 그래서 이번에는 복숭아를 아예 그냥 적정 마진을 조금 낮춰서 팔고 손해를 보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벌써 베이스가 잡힙니다. 베이스가. 과일의 문제점이 뭐다? 재고다. 이 재고에 대해서 엄청난 손실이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뭐 백 퍼센트 마진, 꺾기 마진이 안 나오면 재고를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재고를 안 맞으려면 기본 매출이 보장이 돼야 되거든요.
그게 복숭아입니다. 오늘 복숭아 매출이 어느 정도 보장이 됐다면 그래도 기본 매출이 보장이 되기 때문에 무리를 하지 않고 그냥 적정하게 해도 그냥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쨌든 저쨌든 고당도 플랫폼은 이제 칠, 팔월 두 달만 잘 버티면 됩니다. 그러면 뭐 이제 탄탄대로죠, 탄탄대로. 예. 그래서 뭐 올해 뭐 경기도 그렇고 엄청나게 뭐 많은 경쟁점이 없어질 겁니다. 물론 또 금방 생기죠. 하지만 점점 이렇게 과도한 경쟁을 인해서 그렇게 신규 업체가 그렇게 자, 막, 막 생기지 못할 거예요. 이제는 가을 가게 이런 거는. 첫 번째, 별로 이제 뭐 유튜브를 보셔도 아시겠지만 뭐, 뭐 요즘에 뭐 가을 가게 뭐 창업 이런 거 별로 관심 없잖아요. 음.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엄청난 기회가 왔다. 음. 어쨌든 저쨌든 먹어야 되거든요. 가을 야채, 수산 정육을. 그걸 따지면 잘 체계적으로 잡으면 엄청난 기회가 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 고당도 플랫폼이 정말 강력하거든요. 오늘도 뭐 시청 백오십, 의정 백팔십, 백현 뭐 한 백이십, 삼십, 모현 백이십, 뭐 역북 팔십, 김양 육십, 응? 이런 매출만 보더라도 벌써 어느 정도 잡혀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모든 상권에서 어느 정도 경쟁력을 갖추고 성과를 내고 있다. 음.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